초롱아, 우리 여기 가볼까? 저기 물 있는 데 가볼까? 초롱아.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왜 반대로 가? 어머. 이게 아니잖아, 우리. 아니야, 아니야, 초롱아, 일로 와. 거기 아니야. 이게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뛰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언니한테 와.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왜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초롱아, 우리 일로 와, 일로 와. 아, 내가 너를 힘들게 안고 십오 분이나 걸었는데 네가 이렇게 바닷가를 안 보고. 어머머, 얘 왜 이래? 일로 와. 어머, 이게 왜 이래? 초롱아, 이거 봐. 이거 봐, 바다. 바다. 어머, 바다는 여긴데 왜 이쪽으로 뛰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알았어, 기다려. 초롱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안 무서워, 일로 와. 이렇게 좋은데 왜? 바다를 즐기지 못하는 강아지를 보고 계십니다. 아니야, <laughs> 제발. 아, 왜 이러는 거야. 바다 좀 즐기자, 초롱아. 바다 즐기자, 일로 와. 일로 와. 못 즐겨? 싫어? 일로 와. 여보세요? 이리 오세요. 아니, 이 바다를 보려고 십오 분을 걸어왔는데. 어머, 얘 좀 봐. 일로 와, 이, 일로 와, 초롱아, 일로 와봐. 알았어, 언니 안아줄게, 일로 와. 응. 바닷가가 싫은 강아지. 초롱아, 바다 싫어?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어우, 또 안아달래. 어, 진짜 팔 떨어지겠어. 알았어.